네, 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입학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정시 입시 설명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양대학교는 내년이 총 삼십 주년이 되는, 어, 젊고 아주 역동적인 대학입니다. 이런 짧은 역사 속에서도 뭐 취업률, 학생들 뭐 교육비라든가 어, 환원율이 굉장히 좋은 대학으로 한눈에 되는, 보는 건양대학교를 확인하시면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 학교는 등록금 대비 교육비 환원율이 약 이백사십 퍼센트로 학생들이 낸 금액보다 두 배 이상의 투자를 하는 대학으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건양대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뭐 의료보건계열이 가장 먼저 떠오를 텐데요. 뭐 국가고시의 합격률이라든가 전국 수석 배출 등 다양한 성과들을 내고 있습니다. 또한 대외적인 이미지도 굉장히 좋고 특히 교육 분야에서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서 뭐 이십 년간 가장 발전한 지역대학에 속하기도 하고 교육중심 대학으로 항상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대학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대학 평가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이러한 결과물은 당연히 취업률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작년도 저희 건양대학교는 이 년 연속 취업률 일 위를 기록을 했고, 특히나 남학생 취업률, 여학생 취업률 모두 전국 상위 그룹에 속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전국 사 년제 대학 최상, 어, 취업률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아도, 어, 보통 평균 육십오 퍼센트대를 보인다고 한다면 건양대학교는 약 팔십 퍼센트대의 취업률을 항상 보이고 있고, 또 계열별로 살펴봐도 어떤 계열에서도 전국 대학 평균보다 훨씬 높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취업이 잘 되기 하기 위해서 뭐 여러 학과들에 대한 취업률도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그 일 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사 학년 때까지 학생에 대한 진로 교육에서부터 취업 경쟁력 강화 이런 부분들까지 모두 신경 쓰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취업의 양뿐만 아니라 취업의 질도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 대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대학을 입학하면 한 열 개 학과 정도가 예약학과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학생들은 기업 관련 교육을 받게 되고요. 그 기업에서 인정한 어느 정도 허들을 넘게 되면 이 화면을 보시는 바와 같이 예약기업군으로 들어가는 이러한 예약학과 제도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저희 학교는 등록금이, 어, 굉장히 낮은 대학으로 유명한데요. 평-, 전국 사립대학교 평균이 한 칠백삼십만 원, 국립대학이 한 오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하면 저희는 육백칠십만 원으로 국립대와 사립대 딱 중간 정도의 등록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이천구 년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 등록금 인상은 한 번도 없었고, 특히나 이천십이 학년도에는 오 퍼센트 인하하여서 학생들이 부담감을 덜 수 있도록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것과 덧대어서 저희 대학의 목표는 이제 반값 등록금이 목표로, 뭐 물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장학금을 포함한 금액이지만 어, 학생들이 약 오십육 퍼센트 정도의 장학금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등록금이 육백칠십이라고 한다면 뭐 장학금이 한 삼백칠십만 원 정도 지급이 되고, 어, 실부담금은 약 학생들 삼백만 원 정도 내고 대학을 다닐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건양대만의 신입에서 독특한 장학은 우선 최초 합격자 장학이 있고요. 어, 정시든 수시든 최초 합격으로 합격하시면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의 장학금을 드립니다. 어, 또한 저희는 약 전국에 백구십여 개 고의 자매고교가 있는데 자매고교 출신자들은 입학할 때 오십만 원의 장학금을 받습니다. 그래서 최초 합격자이면서, 어, 우리 대학의 자매고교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백만 원의 장학금을 수혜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기숙사 부분인데요. 기숙사는, 어, 저희는 약 한 삼천 명 정도 수용이 가능합니다. 어, 이는 전국 대학에서도 기숙사 수용률이 여덟 번째로 좋은 대학이며 신입생을 원하면 누구든지 입사하실 수 있습니다. 뭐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숙사의 시설이나 설비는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입니다. 또한 교내 시설도 뭐 도서관이라든가 체육관, 또 학생들 편의시설인 펀랩이나 카페 시설들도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우선 저희는 두 개의 캠퍼스로 지금 현재 대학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뭐 고려대처럼 세종, 안암 이런 식으로 구분되어 있는 형태는 아니고요. 전공 특성에 맞추어서 캠퍼스를 구분을 하고 있고, 대전 캠퍼스는 좌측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건양대학 병원을 기준으로 의과대학, 간호대학, 의과학대학, 의료공과대학으로 총 열여섯 개 학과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대전 캠퍼스는 현재 병원, 신설병원을 완공하고 있는 단계로 올 이월, 내년 이월이면 새 병원이 완공이 되고, 이러한 부분들은 의료보건계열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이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논산 창의융합 캠퍼스는 뭐 특성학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예약학과 제도가 운영이 되는 프라임 창의융합대학, 재활복지교육, 그리고 재활복지교육대학, 글로벌 경영대학, 군사경찰대학 총 네 개 단과대학 스물여섯 개 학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정시에 대한 부분을 안내를 드리면 정시는 굉장히 전형이 심플하게 운영이 됩니다. 어, 대부분, 모든 대부분의 학과들은 수능 위주 전형으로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이 되게 되고요. 육군 군사협약이 맺어져 있는 군사학 전형이 별도로 운영이 되겠습니다. 군사학 전형은 단계별 전형으로 운영이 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 영, 수, 합 십오 등급 이내이고요. 만약에 수학 가형 반영 시에는 어, 마이너스 일 등급 처리를 해드립니다. 즉 육 등급이 돼도 오 등급으로 처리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일 단계에는 수능으로 네 배수를 선발하게 되고 이 단계에는 면접, 체력 검정 등이 포함이 됩니다. 어, 이 전형은 육군본부에서 주도하는 전형으로 면접과 체력 검정은 모두 육군본부 통제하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먼저 정시전형 안내입니다. 어, 수능 반영 방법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저희는 백분위를 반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의학과를 제외한 나머지 모집 단위는 총 세 개의 영역을 반영하게 되고요. 국어, 수학, 탐구, 어, 영어까지 포함해서 세 개의 영역의 합을 계산을 합니다. 단 이제 세 개 영역, 네 개 영역 중에 잘한 세 개 영역으로 반영이 되고요. 어, 탐구는 한 과목만 반영이 되겠습니다. 또한 백분위 제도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는 등급으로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 절대평가에 따른 등급 변환 점수를 보셔야 되는데, 만약 내가 영어를 이 등급이다 그러면 구십팔 점의 백분위를 받게 됩니다. 참고로 알아주시고요. 의학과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특히 탐구는 과탐 두 개 반영이고 수학은 가형이 반영이 되겠습니다. 총 네 개 영역을 모두 반영하게 되고요. 반영 비율은 국어 이십 퍼센트, 수학 삼십 퍼센트, 영어 이십 퍼센트, 탐구 삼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되겠습니다. 어, 단 군사학과의 경우에는 국, 영, 수만 반영을 하게 됩니다. 특히나 군사학과는 영어 등급 변환 점수가 별도로 운영이 되니까 참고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수능 반영 방법에 대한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반학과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어, 해당, 어, 예를 들어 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수능 성적표를 봤을 때 이 학생이 가장 잘한 영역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어, 국어, 수학, 영어, 그 다음에 탐구 두 개 중에 잘한 거 하나, 이런 식으로 아마 반영이 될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이 학생은 수학을 현재 가형을 본 상태입니다. 어, 일반학과의 경우에는 수학 가형과 나형에는 구분이 있습니다. 가형을 볼 경우에는 취득 백분위에 십오 퍼센트의 가산을 붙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일오를 곱하게 되고요. 나형을 보면 그냥 그대로 반영하게 됩니다. 어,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학과의 경우 수학 가형이 반영이 되고요. 다음 영어는 영어 등급 변환 점수 이 등급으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구십팔 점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국어와 탐구 중에 잘한 것을 살펴봤을 때 생명과학 원이 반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합을 계산하면 본인의 백분위 점수로 반영이 됩니다. 다만 이제 의학과의 경우에는 반영 비율에 따라서 국어 이십 퍼센트, 수학 삼십 퍼센트, 영어 이십 퍼센트, 과탐 평균 삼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되고요. 각 영역별로 백분위 점수에 곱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 점 만점의 단위가 나오게 되면 저희 입시 결과는 사백 점으로 돼 있기 때문에 곱하기 영 점 사를 해서 해당 점수를 의학과 점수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군별 모집 인원은 가군은 의료보건 계열이 대부분 학과로 총 열한 개 학과가 모집을 하게 됩니다. 나군은 간호와 응급구조를 포함해서 공과대학과 논산의 일반 학과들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군은 경상계열 학과들로 선발이 되겠고요. 단 군사학과의 경우에는 군사학 전형으로 선발이 되고 화면을 보시는 학과들은 모두 수능으로만 선발이 되겠습니다. 어, 작년도 입시 결과가, 어, 입니다. 그래서 우선 가군에 대한 성적을 쭉 한번 보시면 십구 학년도 그 다음에 이십 학년도 성적을 보실 수가 있고요. 경쟁률에 따른 평균과 최저의 비교 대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정시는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이월 인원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이월 인원이 많아지면 대부분 학과들이 성적이 좀 떨어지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화면에서 보시면 일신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당초 모집 인원이 없다가 정시로 이월 돼서 뽑은 선발된 인원이 되겠습니다. 어, 나군을 보면서 계속 선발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렇게 새로 선발이 되는 학과들, 즉 당초에 모집 인원이 없다 선발이 되는 학과들은 어, 성적의 유동폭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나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정시 이월자가 많아지면 또는 정시 이월이 새로 생기게 되면 성적의 변화가 좀 많이 있구나. 그래서 마지막 그 원서 접수 전에 이월 인원을 반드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나군과 다군의 성적입니다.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월 인원 발생 시에 군별 모집 단위가 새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각 군별로 인원을 선발을 하게 돼 있습니다. 어, 이월 인원은 이 내년도 일월 육일에 안내가 되고 일월 칠일부터 원서 접수가 되니까 반드시 이 학과들이 어, 이월 인원이 있구나 또는 기존 모집 단위에서 이월 인원이 생겼구나 이런 것들을 반드시 확인하고 지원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입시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이 가군과 나군의 구분은 이미 이제 전형계획상으로 보고가 되어 있는 상태니까 각 군별로 아, 이월 인원과 이런 인원들을 확인하셔서 지원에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고 건양대학교 정시 입시 설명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